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자, 오늘은 다낭의 시내의 모습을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연휴가 시작되기 전 이틀 전입니다. 이틀 전. 요즘 경제가 안 좋아서 그런지 특히 베트남 중에서도 다낭 경제는 지금 엉망입니다. 다낭 경제가 안 좋아서 그런지 예년보다는 설 연휴를 하루 이틀 정도 먼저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인들이 사는 판만동 주변의 가게들은 80% 이상이 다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지금 거리를 다녀보게 되면 거리를 다니는 오토바이 수도 확연히 줄었지만 가게들도 다 문을 닫아서 완전 썰렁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다낭 시내는 그래도 조금 다를 거라고 생각되어서 활기찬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다낭 시내의 모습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젊은 사람들이 차를 마시고 맥주를 마시러 많이 오는 곳입니다. 이곳은 항상 불야성을 이루는 곳인데요. 지금 시간이 5시 반입니다. 5시 반이 이 불빛이 촬영을 하게 되면 불빛이 가장 이쁜 시간이고 또 선명하게 보이는 시간이라서 제가 이 시간대를 골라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런데 예년 모습과는 다르게 사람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원래 5시 반쯤 되게 되면 시내에 오토바이들이 너무 많아서 다니기 곤란할 정도의 시간인데요. 오늘은 평소보다 확실히 교통량이 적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페 앞에 오토바이 이런 주차한 모습들이 가득 메워야 되는데 이런 저녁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평소보다는 확실히 적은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오토바이 대기줄이 길어지는 곳인데 5시 반이 되게 되면요. 그런데 오늘은 확실히 오토바이가 적습니다. 지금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되지만 물론 제 마음이 가장 많이 반영되겠죠. 훨씬 더 예년보다도 훨씬 더 쓸쓸하게 보입니다. 작년 설 연휴 때는 제가 한국을 갔기 때문에 여기의 모습들을 잘 못 봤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겁니다. 지금 가장 붐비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오토바이 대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한강변의 모습들도, 한강변에도 이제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거의 다 고향을 내려갔을 겁니다. 아마 요번에는 좀 일찍 내려가더라고요. 그런데 다낭에 사는 사람들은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이 시간대가 정도 되게 되면은 이렇게 한강변에 나와서 데이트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할 텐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조금만 더 가게 되면 카페가 왼쪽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많은 카페들 앞에는 사람들이 저녁 식사를 일찍 하고 나와서 커피를 한잔 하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또 이쁜 옷도 이럴 때 입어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쁜 옷도 입고 나와서 이렇게 친구들과 만나고 그냥 거리를 멍하니. 오늘은 확실히 사람이 적습니다. 오늘 호치민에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더라고요. 호치민에 코로나 환자가 늘어서 이제 봉쇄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지역 간의 이동도 통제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영화관이나 오락시설 같은 경우는 다 문을 닫아야 된다고 합니다. 호치민하고 계속 하노이에서 코로나에 대한 환자 발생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숫자가 지금 100명을 넘어가고 있지는 않지만은 베트남 정부에서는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환자가 발생한 곳은 그 마을이나 아파트동 같으면 아파트동 전체를 봉쇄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옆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학교에서 이제 환자가 어린이를 대상으로 환자가 생겼다라고 했는데 학교에 하교를 시켜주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검사를 하는 동안에는. 네, 그 정도로 베트남에서는 확실한 통제를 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다낭에는 아직 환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봉쇄가 시작되지 않았고 좀 편하게 다닐 수 있고 이렇게 가게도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호이안에서 이렇게 다낭에 오는 중간에는 벌써부터 열 체크를 하고 사람들을 보내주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통제가 되지 않고 환자가 한 명도 발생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강력하게 대처를 하고 있고요. 물론 이렇게 강력하게 대처를 하게 되면 좀 빨리 잡히기는 하겠지만 여기에서는 환자가 발생하게 되면은 정말 생활에 조금 제약이 될 정도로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뗏 기간이라서 설날 기간에는 이 친구들이 모든 경제활동뿐만이 아니라 아니면 여가 활동들도 다 스톱이 되게 됩니다. 제가 아침마다 나가서 배드민턴을 치게 되는데 그 체육관도 일주일 정도 문을 닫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 운동을 할 때는 명절이 있더라도 명절 당일날 빼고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은 문을 여는데 여기 베트남에서는 이제 그걸 운영하는 사람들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일주일 정도는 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거리를 보시게 되면 노보텔 있고 시청이 있는 곳이죠. 이 주위에도 옛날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었는데요. 양쪽으로 특히 이제 한강의 유람선을 타기 위해서 여기 많은 사람들이 이쪽을 지나갔었을 겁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유람선 자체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사실 유람선도 정박한 것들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아마 오랫동안 운영을 안 하다 보니까 딴 곳에 제가 정박을 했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눈에 유람선들이 아예 띄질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더 가게 되면 유명한 식당이 있죠. 그죠? 아마 다낭에 오신 분들은 여기에 한 번씩은 다 가봤을 정도로 유명한 식당이 있는데 오랫동안 거의 1년 가까이 내부 수리를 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문을 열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마담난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 다낭에 오셔서 마담난 가셔서 아마 베트남 전통 음식 많이 드셨을 겁니다. 그런데 마담난이 새로 단장을 해서 오픈을 했더라고요. 네, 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 마담난이 비싼 줄 몰랐습니다. 우리 한국 음식 값에 비교하면은 비싼 곳이 아닌데 베트남 음식점 중에서는 상당히 비싼 곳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싼 곳에서 음식을 한국 사람들은 아마 가격이 크게 비싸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많이 드셨을 텐데 베트남의 그 음식값에 비하면 여기는 정말 비싼 곳입니다. 바로 여기죠. 그죠? 불빛들이 참 이쁘게 해놨습니다. 새로 단장을 했는데 전체적인 모습은 크게 변하지 않은 것 같네요. 보니까 제가 다음에 사람들과 친구들과 한번 같이 가서 음식을 먹는 모습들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동다거리입니다. 먹거리도 많고 놀거리도 많은 곳이라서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아서 여기 보니까 이 불빛이 옛날에는 환했었는데 가게들이 보시게 되면 군데군데 문을 닫았죠. 그죠? 그래서 음식을 파는 곳 이런 곳들은 문을 많이 닫았어요. 그 외에 보시게 되면 중간중간에 꽃을 파는 곳들이 보일 겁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들이 뭐냐면 꽃하고 과일을 많이 준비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열려 있는 곳 또는 거리에도 평소에 보지 못하는 것이 뭐냐면 꽃과 이런 우리 과일나무 같은 건데요. 이게 정확하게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노란 열매가 맺히는 그런 나무 화분을 파는 곳은 아직까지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것을 설에 많이 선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집 가게마다 집의 오른쪽 왼쪽에 그것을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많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 그 노란 열매의 그런 나무들이 쭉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그걸 선물하는 사람들도 많이 줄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국화, 노란 국화도 상당히 많이 이렇게 팔고 그것을 선물을 하고 했는데 정말 가게 앞마다 있었어요. 내가 작년에 그걸 보게 되면. 그런데 요즘에는 가게 앞을 이렇게 보더라도 그 나무가 양쪽에 놓여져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경제가 어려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격도 예년보다는 많이 다운이 되고 내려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노란 걸 주는 이유는 행운을 뜻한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 사람들 아직 이제 잘 살지를 못하니까. 네, 올해 우리나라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고향을 못 가시고 또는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것들이 조금 힘들어졌다고 들었습니다. 5명 이상 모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동간 설날의 이동이 아마 확실히 적어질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옛날에는 여행도 많이 다녔는데 이 기간에 해외여행이나 또는 다른 지역의 여행을 못 다녀서 확실히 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베트남에서는 고향으로 이동하는 것은 지금 코로나가 확산세에 있고 또 하노이나 호치민은 상당히 힘들어지고 있지만은 그래도 고향은 무조건 가는 것 같습니다. 막상 고향을 가지 않고 여기에 가족들이 없는데 여기에 남아있다라고 하게 되면 정말 할 일이 없습니다. 일주일이나 2주일 동안에 그냥 혼자 있어야 되고 밖에 나가서 친구를 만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밖에의 시설을 이용해야 되는데 거의 다 문을 닫기 때문에 그런 시설 이용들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아마 고향에 전체 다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아내가 시댁을 가기 싫어서 하노이 쪽에 코로나가 걸려서 이번에는 못 가겠다라고 시부모님한테 통보를 했는데 시부모님이 정말 화를 많이 냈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많이 혼이 나고 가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것처럼 여기에서는 코로나가 발생을 해서 정부가 통제하고 통제하는 데 따라서 잘 따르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설날에 이동을 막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도 많이 혼이 나고 가게 되었다고 하는데, 네, 일단 여기에서는 고향으로 이동하는 행렬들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짧은 거리면은 두세 시간 거리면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하고, 그보다 더 긴 거리는 기차나 또는 고속버스, 침대버스도 여기 많이 있거든요. 침대버스를 타고 많이 이동을 합니다. 자, 여기는 꽃을 파는 곳은 사람들이 많이 있죠. 많이 열려 있습니다. 꽃시장 같은 경우 또는 그런 나무를 파는 경우는 많이 열려 있고요. 여기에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가 레종 거리인데, 레종 거리는 오늘 사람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경제가 어렵더라도 설 때 새 옷을 사고 새 신발, 새 가방을 사는 것은 막을 수 없나 봅니다. 여기에는 여전히 가게들이 오픈을 하고 예전보다 더 많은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하나를 사면 두 개를 준다든지 진짜 50% 정도를 세일을 하는 곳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다낭에 남아 계시는 한국 분들도 설 연휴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설 연휴 고향으로 이동하지 못하지만은 설 연휴 동안 편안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